첫시간 주님께 안녕하세요. 대광교회 오훈 목사입니다. 삼월 일일 토요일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두로와 시돈 지역으로 가십니다. 두로와 시돈 땅은 유대 땅이 아니고 이방 땅이죠. 이것은 주님이 분명히 이방 땅에도 관심이 있다는 말입니다. 이때 한 여인이 예수님께 다가오는데 이 여인은 가나안 사람이었습니다. 가나안 사람들이 누구냐? 바알과 아세라 같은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유대인들이 멸시했습니다. 근데 그녀가 예수님께 나왔고 예수님께 간절히 간구하기 시작합니다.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절박하게 외칩니다. 왜냐하면 딸 때문이에요. 딸이 귀신 들렸습니다. 정신 이상합니다. 얼마나 힘들까요? 딸이 정상이어도 자녀를 키운다면 힘듭니다. 지금 딸이 흉악한 귀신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너무나 괴롭죠. 그런데 이 여인이 아주 간절하게 제자들이 보기에는 무례할 정도로 시끄럽게 주님께 구하는 겁니다. 주님은 반드시 자기를 도울 수 있다 확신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습니다. 가만히 침묵하고 계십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오죠. 예수님, 저 여자 어떻게 쫓아낼까요? 우리 뒤에서 너무 크게 소리 지르잖아요. 그때 예수님이 정말 냉정하게 한마디 하시죠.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나는 이스라엘 양 때문에 왔다는 말입니다. 마치 저 이방 여인을 위해서는 오지 않았다라는 말처럼 들리죠. 그런데 이방인을 위해 오지 않았다는 말은 아닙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는 순서가 있다는 것이죠. 제일 먼저는 유대인이다, 이스라엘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스라엘 베들레헴에 태어나셨고 나사렛에서 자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스라엘로 보내심을 받은 것 맞아요. 그런데 결국 이 이스라엘을 통해서 어떻게 됩니까? 이방과 온 열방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있으신 것이죠. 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이 여인의 믿음을 확실하게 드러내시려고 하는 겁니다. 우리 같으면 예수님 이렇게 말했다라면 어땠겠어요? 아쉽지만 에이, 포기해야지. 아이, 저렇게 얘기하신데 됐어. 근데 정말 이 여인은 자기 딸을 고쳐야겠고 정말 고치실 분은 예수님밖에 없다. 그러면 어떨까요? 끝까지 주님 붙들고 늘어지는 겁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이 더 심한 말 하세요. 자녀의 떡을 가지고 개에게 던지지 않어. 어휴, 이 말은 좀 생각을 하고 들으면요. 어, 뭐, 뭐 무슨 소리야 이게, 내가 개라는 소리야? 그리고 예수님께 막 덤벼야 되죠. 예수님께서 일반적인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멸시하고 낮춰 부르는 말을 지금 그대로 쓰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여인은 상처받지 않습니다. 개? 내가 개면 어때? 주님이 개라고 불러주시면 그래, 주님의 개가 되지. 그러면서 엄청난 고백을 합니다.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저 주님의 개 맞고요. 주님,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만 먹어도 괜찮아요. 족합니다. 제발 불쌍히 여기고 좀 도와주세요. 부스러기만 주세요. 능력의 주님의 그 부스러기만 받아도 저는 족합니다. 저는 충분합니다. 예수님이 칭찬하시죠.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그 순간 그녀의 딸이 나음을 입습니다. 예수님이 칭찬하신 그 믿음은 뭘까요? 포기하지 않는 믿음입니다. 주어진 현실이 절망적이고 심지어 주님도 너무 냉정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오해하지 않는 믿음. 예수님은 어찌됐든 나에게 선한 분이야. 주님이 침묵하셔도, 주님이 거절하셔도, 주님이 심지어 멸시하셔도 굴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 주님은 나에게 선하신 분이고 주님은 좋으신 분이야. 나를 도와주실 거야. 그 믿음입니다. 그에 비해 우리의 믿음은 너무 쉽게 낙심하지 않습니까? 바로 응답이 없으면 금방 주저앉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이 여인의 믿음을 지금 우리를 통해서도 보기를 기대하십니다. 끝까지 붙드는 믿음, 주님이 떨어뜨려 주신 부스러기, 그것만으로도 저는 충분합니다. 그것만으로 저는 변화될 수 있습니다. 그것만으로 저는 만족할 수 있습니다.
근데 보십시오. 부스러기만 주셔도 좋아요. 그럴 때 주님이 그래 부스러기나 먹어라. 주님 그러지 않죠. 풍성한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주님을 붙잡고 주님께 매달릴 때 하나님은 반드시 일하십니다. 부스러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를 충만하게 경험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이 은혜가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